안녕하세요. 세컨드닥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세컨드닥터 식사관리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식사관리 시작하기입니다. 식사관리는 홈화면과 사이드 메뉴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식사일기 쓰기입니다. 화면 하단에 위치한 식사일기 쓰기 버튼을 터치하세요. 가장 먼저 식사일기를 입력할 날짜를 선택합니다. 다음, 입력할 끼니 혹은 간식을 선택합니다. 밥과 반찬 등의 섭취한 음식을 검색창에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양쪽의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섭취한 양을 조절할 수 있으며 다른 음식을 검색하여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 버튼 옆에 마이크 버튼을 누르면 음성을 통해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화면 하단의 버튼을 터치하고 계란말이를 먹었어 와 같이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일반 검색과 동일하게 먹은 음식의 양을 조절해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식사를 마친 후 느낀 포만감에 대해 입력해주세요. 입력한 내용은 메인 화면에 그래프 형태로 표시됩니다. 그래프 하단의 식품 균형을 터치하면 식품군별 섭취량을 확인할 수 있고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할 영양소를 권장량 대비 어느 정도 섭취했는지도 보여드립니다. 또 섭취한 식품 중 고탄수화물, 고지방식품이 있는 경우 주의하시도록 안내드립니다. 입력하신 식사 내용을 바탕으로 화면 하단에 현재 식사 구성에 대한 권고 사항이 제공되며 추천 식단을 누르시면 각 끼니별 추천 식품과 섭취해야 하는 양에 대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주간 분석에서는 한 주간 입력된 식사를 끼니와 간식별로 나누어 회원님의 식사 패턴을 분석해드립니다. 세컨드 닥터에서 권고하는 하루 식사 일기를 모두 완료하시면 홈 화면에 완료에 대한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세컨드 닥터와 함께 건강한 식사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